어디 가려고? 응? 하루 종일 청소해도 안 된다, 안 돼. 그래, 너네들 잘 먹고 잘 건강하면 돼. 청소해 하면 되는 거니까. 그치? 얼른 내려와.
이렇게 축구마니아의 면모를 뽐냈던 그에게 꿈 같은 순간이
홀쭉이. 얘가 뚱땡입니다.
자신이 팬임을 여러 차례 언급한 축구팀 기축자로 나서게 된 것인데요.
많이 먹어. 많이 먹고 잘 놀아. 업둥이, 짱구야. 짱구 보여줄까? 자, 짱구 여기 좀 봐봐. 아고 예뻐. 목인데 다 털이 다 났지요? 아고 예뻐라.